네, 안녕하세요. 건축가 한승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적도와 수치지형도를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지적도 만들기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이고 여러분들께 제가 쉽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혹시 QGIS 또는 지적도를 처음 접하신다면 방금 제가 보여드린 영상 링크를 영상 설명에 남길 테니 먼저 보시고 영상을 봐주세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지적도 만드는 방법부터 시작해 볼게요. 레이어를 클릭 후 오른쪽 마우스로 속성 테이블 열기, 모든 피처 표시에 필드 필터, 지번을 선택해 주시고 찾고 싶은 지번을 검색해 주세요. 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중동 1829번지를 찾아볼게요. 선택 후 오른쪽 마우스로 객체로 확대. 그럼 대지로 확대가 되셨을 텐데요. 찾고 있는 대지가 맞다면 상단 반경 아이콘을 이용해서 영역을 선택해 주세요. 다음 상단 메뉴 레이어에 다른 이름 저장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데 레이어를 새로 만들 때 선택한 영역의 좌표계 코드를 알맞게 입력해야 지적도와 수치지형도를 합칠 때 정확하게 일치하는데요. 그럼 좌표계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수치지형도를 다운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제가 수치지형도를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로 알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네이버에 국토정보맵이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럼 지도 서비스 창이 열리고 주소를 검색하라고 합니다. 바로 지번을 입력하고 검색해 볼게요. 검색한 지번을 클릭하면 정보가 나오는데 수치 지도를 클릭하고 수치 지형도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해당 지번에서 제공하는 축척이 나오는데 클릭하면 해당 영역만큼 확인이 가능해요. 보통 전 5000 축척을 사용하기 때문에 5000 축척을 다운받아 볼게요.
두 번째는 네이버에 브이월드라고 검색해주세요. 브이월드는 2024년이 돼서 국가정보공간 포털이 브이월드랑 통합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적도를 다운받는 곳도 여기 브이월드에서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상단 메뉴에 공간정보 다운로드 오픈마켓을 들어가면 여기서 지적도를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수치지형도는 상단 메뉴에 웹 GL 지도 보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지도 서비스 창이 열리고 왼쪽 메뉴에 수치지형도를 클릭해주세요. 축척에서 원하는 축척을 선택하고 전 5000 축척으로 선택을 할게요. 근데 첫 번째 사이트와 다르게 검색을 하는 게 아니고 오른쪽 상단에 시, 구, 동을 선택해서 검색하는 방식이에요. 해당 위치의 주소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위치가 이동이 되고 조금 축소를 하면은 축척에 맞춰서 흰색 선으로 분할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해당되는 위치를 찾았다면 왼쪽에 영역 검색으로 선택하면 수치 지형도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두 개의 목록이 나왔는데 버전 1이 DXF8이니 선택해 주시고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 브이월드 지도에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 수치지형도 밑에 비행안전 장애물 제한 구역이라고 있는데 찾고 계신 해당 지번의 지역지구가 속해 있다면 제한 높이를 알 수 있어요. 지번을 검색하면 이렇게 제한 높이를 알 수 있어요. 저는 설계할 때 대지의 지역지구가 비행안전구역에 걸렸던 적이 있어서 그럴 때마다 미리 높이를 알 수 있어서 많이 이용했었어요. 두 가지 수치 지형도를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운로드를 하시면 두 개의 파일이 나타나실 텐데 파일명을 주목해 주세요. 파일명에 3, 5, 9, 1, 3, 0, 3, 7이 공통적으로 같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른 방법으로 다운로드를 했지만 같은 파일이란 걸 알 수 있어요. 이 번호를 도엽 번호라고 하는데 앞에서 세 번째 숫자가 9인데 이 숫자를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좌표계를 찾으러 가볼까요?
앞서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만든 대한민국 좌표계입니다. 한국의 좌표계는 크게 서부 원점, 중부 원점, 동부 원점, 동해 원점 총 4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방금 찾았던 도엽 번호가 9였죠? 도엽 번호가 9일 경우에는 동부 원점에 속하며 좌표계 코드는 EPSG 5187에 해당이 됩니다. 좌표계를 찾을 때는 제가 만든 이 사진을 보고 찾으시면 돼요. 그럼 다시 QGIS로 돌아와서 바로 좌표계 코드를 입력해 볼게요. 좌표계 옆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좌표계를 검색하는 창이 열리는데요. 검색칸에 아까 찾았던 5187을 검색해 주세요. 검색에 나온 좌표를 클릭하면 미리 보기로 해당 지번이 속한다는 걸 알 수 있고 제가 만든 지도 사진과도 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확인을 누르고 나머지 설정은 지적도 만들 때처럼 똑같이 설정해 주세요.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인코딩이 CP949가 맞는지 확인하고 선택한 객체만 저장해 체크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만약 좌표계를 잘못 설정했다면 새로 만든 레이어 우측키를 클릭하고 속성을 눌러서 왼쪽 메뉴에 원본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지정된 좌표계를 다시 수정 및 확인할 수 있어요. 나머지 레이어 설정도 지적도 만들 때처럼 설정해주세요. 심볼, 단순 라인, 획 너비, 가는선, 라벨, 단일 라벨, 지번, 정렬, 중앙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제 작업을 다 했으니 DXF 파일로 내보내기를 할게요. 왼쪽 상단 메뉴에서 프로젝트, 내보내기, 프로젝트를 DXF로 내보내기. 내보내기 창이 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좌표계를 레이어 설정에서 했던 좌표계 코드를 동일하게 선택해 주세요. 좌표계 옆 아이콘을 클릭해서 5187을 검색하고 선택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인코딩이 CP949가 맞는지 확인하고 새로 만든 레이어만 체크해주고 파일 이름을 입력한 뒤 확인을 눌러주세요.
변환된 지적도를 캐드로 열어보았는데 좌표계를 설정했다고 겉으로 보기에는 뭐가 달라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지적도가 잘 안 보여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지적선과 지번을 색깔로 구별해 보았어요. 그럼 바로 수치 지형도랑 합쳐볼게요. 명령어 I, 찾아보기를 눌러서 다운받았던 수치 지형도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면 수치 지형도가 지적도 안에 정확하게 삽입이 됩니다. 제가 찾았던 대지가 해운대에 있는 시그니엘 부산인데 대지 안에 건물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개념을 설명드리자면 다운받았던 수치지형도 DXF 파일에는 이미 좌표계가 지정되어 파일로 변환이 되어 있고, 지금 제가 만든 지적도에는 QGIS 프로그램으로 알맞은 좌표계를 설정하여 두 도면을 합쳤을 때 정확하게 일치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지적도에서 insert 명령어로 수치 지형도를 가져왔는데 반대로 수치 지형도를 열어서 insert 명령어로 지적도를 가져와도 상관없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적도랑 수치 지형도는 왜 합쳐야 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는 대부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한번 대답해 볼게요. 바로 지형의 높낮이 때문인데요. 지적선은 대지의 경계만을 나타내고 수치 지형도는 땅이 평평한지 경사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설계를 할 때는 현황 측량도로 다시 지형의 높낮이를 정확하게 측정하겠지만 계획을 할 때는 수치 지형도의 등고선만으로 땅을 가늠하여 계획을 할 수 있어서 꼭 알아야 해요. 그럼 이제 수치 지형도 안에서 지형의 높낮이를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리고 수치 지형도의 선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수치 지형도 안에는 많은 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등고선처럼 보이는 선들이 있는데 이 선들은 보통 흰색이나 주황색이에요. 지적선을 숨기고 수정해 볼게요. 명령어 reference edit. 등고선처럼 보이는 주황색 선과 흰색 선, 그리고 X자 표시, 숫자 텍스트만 남기고 레이어를 다 꺼주세요. 그럼 이렇게만 남겨지고 선을 클릭하여 특성에 들어가서 고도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고도에 0이 아닌 숫자가 있습니다. 숫자가 75라고 되어 있는데 이 등고선의 높이는 1000을 곱하면 75,000mm, 즉 75m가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등고선이 나열된 기준은 높이의 5m인데요. 아까 눌렀던 선 기준으로 앞에 선과 뒤에 선을 클릭하면 앞에 선 80m, 뒤에 선 70m, 이렇게 5m 간격으로 나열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X 표시와 숫자는 무엇일까요? 등고선과 등고선 사이가 너무 멀 때 그 포인트에 임의로 점을 찍어 높이를 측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래 등고선 높이가 5, 위 등고선 높이가 10, 그 사이에 있는 포인트의 숫자는 5에서 10 사이의 숫자이며 완만한 경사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제 이 선들만 따로 블록으로 만들고 나머지 레이어는 삭제하고 도면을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럼 해당 대지에 지적선, 지번, 고도까지 잘 가져왔고 마지막으로 명령어 SC 스케일 1000으로 키워주고 도각을 불러와서 명령어 X클립 새 경계 직사각형 이렇게까지 하면 완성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유튜브에 검색해보니 수치지형도, 지적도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이 많이 없기도 하고 설명도 조금 어려워서 최대한 보기 쉽게 설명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잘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해당 지번은 서울이 아닌 다른 지역이면 오류가 있다고 해서 부산으로 예시를 들었고 영상에서 본대로 그대로 하시면 문제없이 잘 변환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하시거나 문제점이 생길 경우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